최근 경기관광공사 자리 내정자로 지목되는 황교익 맛칼럼니스트의 논란이 지속되는 가운데 친일 문제를 제기했던 이낙연 민주당 대선 예비후보가 십구 일 사과했습니다. 온라인상 언쟁이 오가던 것에 비해 사과한 시기가 주목되는데요. 친여 성향 방송인 김어준 씨가 방송에서 이낙연 캠프가 황교익 씨에게 사과해야 한다고 발언한 지 반나절 만에 사과했기 때문입니다. 여권 빅마우스로서 방송인 김어준의 막강한 영향력이 엿보이는데요. 차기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 예비후보가 방송인의 말 한마디에 휘둘리는 꼴이라 마리오네트 같은 상황으로 비춰져 문제가 될 여지가 있습니다. 하지만 김어준 씨가 TBS 뉴스공장을 통해 민주당 강성권리 당원들 간 여론 형성에 막강한 영향력을 쥐고 있어 예비후보들이 의식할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. 때문에 민주당 실세는 김어준이라는 말까지 나옵니다. 김어준 씨 출연료 및 TBS 광고에 대한 논란이 한창이던 지난 사월에 변희재 미디어워치 대표 고문은 일요서울티비 정치변조에 출연해 김어준은 논객이 아닌 모사꾼이라며 문재인 정부 탄생의 이데올로그가 맞다. 문재인이 의존하고 기업들도 다 김어준이 실세구나 해서 들러붙는다고 말했습니다. 서민 단국대 교수도 지난 십육 일 일요서울티비 시사유랑에 출연해 김어준은 이재명이 당선되면 정말 한자리 할 것 같다. 어느 진보 정권이든 김어준을 필요로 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김어준 씨의 민주당 실세 의혹은 하루 이틀 언급된 게 아닌데요. 지난 사월 말 김어준 씨는 여권 초선 당선 의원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진행해 쪽집게 과외 선생님의 역할을 맡기도 했습니다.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는 지난 삼월 말 중앙일보 칼럼에서 김어준 씨와 관련해 이해찬 전 민주당 대표도 그의 당파성을 공공연히 찬양한다며 지금 그들의 영웅은 김어준이라고 분석했습니다. 이재명 후보와 이낙연 후보의 네거티브 공방이 거세진 가운데 두 사람 모두 김어준 씨에게 약점이라도 잡힌 것은 아니냐는 의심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. 일요서울티비 신수정입니다.